뭐 힙을 이렇게까지 돌아도 되냐고 얘기를 하셨어요. 이렇게까지 도냐고. 그 정도까지 돌아주셔야 비거리가 무조건 늘 수 있습니다. 네, 비거리가 일단 늘리려면, 느는 연습을 오늘 한번 해볼 건데 네. 오늘 어떤 연습을 할 거냐면 보여드리면 들어요. 백스윙을 들, 들 거예요. 들면 다운스윙 때 허리랑 손이랑 엄청 빠르게 둘, 두 번을 내릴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그리고 확 빠르게 피니시까지. 오늘 이 연습을 통해서 한번 거리 늘려볼 거거든요. 빈스윙을 먼저 해볼게요. 빈스윙을 백스윙 드시면 스톱 드셨죠? 그쵸? 여기서 거리가 늘려면 아무래도 조금 더 돌아야겠죠? 아크가 조금 넓어야 되고, 음. 이 상태에서 허리 한번 도, 살짝 돌아보세요. 그렇죠? 하나, 둘, 그렇죠. 그 다음 확 휘둘러 보는 거예요. 동시에 이렇게 한 번, 두 번 하고 확 휘두르기.
네네.
음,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그렇죠. 확! 오케이. 음. 제가 한번 우리 힙턴 안 된 거 연습하는 거 한번 잡아드릴게요. 어느 정도로 돌아야 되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. 백스윙 드시고. 여기서 손도 우리 빨리 이렇게 내린 동시에 하체도 제가 써드릴 거예요. 여기서 확! 이거 봐. 손 느리죠?
네.
어, 이러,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? 슬라이스 나죠?
네.
네, 다시 더 빠르게 확! 그렇지. 이렇게. 비거리 내려면 이 정도는 돌아야 돼요. 내가 팽이라 생각하고.
진짜 이렇게 돌아야 돼요?
네, 이렇게 돌아야 돼요. 진짜.
아, 이거 못 돌겠는데 이거?
아니, 아니야. 할 수 있어. 확! 오케이! 오! 잘했어요. 이렇게 힙턴이 되면은 팔이 빨라져서 알아서 맞는 거예요. 무서워하지 마시고 다시 해볼게요. 어, good shot. 좋아요. 팔만 가서 스피드가 좀 더 날 수 있는데 좀 덜 나고 있거든요. 힙이 빨라지면 팔의 속도가 느렸을 때 슬라이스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.